항상 여러분들은 쉬는 건 언제 쉬어요? 이렇게 멈춰야 쉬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피로가 쌓이면 그때 풀어, 풀어주려면 풀, 피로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젖산은 그때그때 풀어줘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항상 이 평지를 걸을 때도 이렇게 체중이 이쪽으로 옮겨지는 순간부터 힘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힘이 빠지면 이렇게 되죠. 근데 여러분들 힘이 안, 힘을 안 빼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발목만, 발목만 보세요. 발목만. 벌써 발목이 이렇게 온다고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딱 힘을 벌써 여기서 이동할 적에 벌써 힘이 빠져야 됩니다. 힘을 다 빼야 됩니다. 그래서 가는 그 계속 가게 되면은 그 가는 그대로 관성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서 힘만 딱 빼줘도 다리가 이렇게 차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일부러 차지 마세요. 그럼 오히려 관절이 안 좋고요. 그냥 가는 관성을 이용해서 힘만 딱 빼주면 다리에 힘이 쫙 빠져나가요. 그럴 때 여러분들 의식은 여러분들 이 다리 중에 가장 부하가 걸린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무릎이든 뒤에든 종아리든 이 종아리든 허벅지든 간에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언제? 이 평지에서. 그럴 때 쉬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리막길을 갈, 걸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중에 피로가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리막길 계단 내려갈 때도 중요한 거예요. 계단 내려갈 때 체중이 안 실린 발을 가볍게 툭 차서 풀어주는데 이때 어디를 의식하냐면 여기, 여기. 내려갈 때는 이 관절의 영향이 많아요. 아셨죠? 주가 여기, 여기에요. 그 다음에 허리죠. 근데 그런 여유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리 전체 힘을 딱 빼주면서 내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을 의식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계단이 높게 되면 발을 쭉 펴서 발끝 디디면서 여기서 충격 일 차, 그 다음에 무릎이 이 차예요. 이렇게. 아셨죠? 네. 내 몸이 충격 흡수해줘야 됩니다. 자, 가시죠. 어떻게 되죠? 어떻게 돼요? 다리가?
다 불 켜놔.
그죠? 여기 힘이 잔뜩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발을 딛고 체중이 바로 앞으로 가버리면 여러분들 여기가 강한 사람은 여기서 잡습니다. 근데 여기가 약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안 되게 해야 되겠죠?
네.
여기에, 여기에 이 근육의 힘을 안 쓰고 여기에 하중이 안 걸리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몸을.
내 중력이 아래로 작용하지만 내 몸은 어디에다 위치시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 엉덩이를 뒤로 빼버립니다. 엉덩이를 앞으로 오게 하지 마세요. 딱 디딜 때 엉덩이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세요. 내려가시는 분들 보면 배가 이러고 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렇게.
어우씨, 내가 하도 흉내내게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내리막길을 가실 때는 내리막이 심하면 심할수록 사실은 언제나 똑같아요. 지구 중심하고 일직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일직선이 되는 건가요? 아니죠. 명치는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무릎하고 일직선이 돼야죠. 어디하고? 뒤꿈치하고. 내려갈 적에는 좀 뒤꿈치에 신경 쓰십시오. 우리 내 몸의 체중을 버티는 것은 앞꿈치 아니고 중앙도 아니고 뒤꿈치예요. 그래서 내리막길을 가실 적에는 내 중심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 뒤꿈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리막길을 가실 적에 발 앞발을, 아, 발가락 앞이 신발 앞에 닿으신 분들은 자세가 잘못된 겁니다. 앞에 닿지 않으셔야 돼요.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은 뭐냐면 보폭이 넓으신 거예요. 보폭이 넓거나, 예? 보폭이 넓으면 바로 닿죠. 보세요. 잘 보세요. 그렇죠? 그런데 자세가 좋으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안 되는데 대부분 분들이 이래요. 앞에 닿아요, 발가락이. 그래서 보폭을 일 차적으로 보폭을 좁히시고 중심을 뒤꿈치에 둡니다. 그래서 이걸 잘 안 되시는 분들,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뭐 하듯이? 이게 뭐 하듯이? 트위스트 추듯이, 트위스트, 트위스트. 아이, 발음도 안 돼. 트위스트 추듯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꿈치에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합니다. 그래서 오르막길에는 팔자가 안 좋습니다만은 내리막길에는 약간 팔자가 좀 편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중심을 뒤로 하고 보폭을 좁게 해주십시오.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가보고요. 그 다음에 계단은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가보겠어요. 제일 위험한 데까지 가볼게요. 자, 갈 때 이렇게 갑니다. 팔이, 팔이 중요합니다. 올라갈 때 좀 팔이 중요합니다. 자, 자, 이런데 보폭이 좁아지면서, 그죠? 어때요? 자, 최대 경사인 여기도 딛고 내려오죠. 그럼 바로 중심이 어디에 있기 때문에? 뒤꿈치. 아셨죠? 자, 자, 제일 경사 심한 데도 가볼게요. 이런 데도 이렇게 해서, 그죠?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셨죠? 내리막길은 뭐가 중요하다? 보폭과 중심을 어디로 위치하느냐? 어, 뒤로. 이 엉덩이를 내려갈 때는 잘 안 되시면 아예 뒤로 빼세요. 뒤에서 왔다 갔다 하게. 앞으로 오지 마세요. 절대. 아셨죠? 자, 그 다음에 계단입니다. 계단은 턱이 많이 걸립니다. 이렇게 내렸을 때는 이렇게 하면 이 체중이 착지 충격을 받습니다. 이때 착지 충격은 내 몸무게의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걸립니다. 더군다나 배낭 무게까지 플러스. 자, 그러면 이것만 있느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굽어지죠? 허벅지가 어떻게 되죠? 굽어지면서 대퇴사두근이 어떻게 돼요? 늘어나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오르막 때 쓰는 대퇴사두근은 어떻게 힘을 쓰냐면 이 근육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근육이 충분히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쓰는 거에 익숙해 있어. 내리막길에 이렇게 근육이 늘어나는 것은 익숙해 있지 않아요. 그리고 피로해지고 다치는 것은 이때입니다. 아셨죠? 충격은 관절에 영향이 있는 거고요. 이 위에 발은 근육에 영향이 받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게 늘어나면서 피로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착지 충격, 충격을 최소화해야 되고, 그리고 위에 허벅지를 어떻게 무릎이 많이 굽어지지 않게 해야 되겠죠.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는 해결돼요. 그죠? 내리막길에 있어서는 경사와 계단으로 나뉘어지고, 경사면에 있어서는 보폭과 중심을 뒤로 위치시키는 걸로 해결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계단에서는 착지 충격과 위에 있는 다리의 허벅지 근육이 늘어나면서 발생하는 피로를 줄여주는 게 관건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착지 충격을 어떻게 줄일까요? 계단이 폭이 좁으면 그냥 어떻게 줄일 수 있냐면, 이렇게 그냥 앞으로 가도 앞으로 그냥 가면서 가면서 그냥 이렇게 충격 흡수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딱 했다가는 힘들죠. 많이 굽어지니까. 그럴 때는 살짝 옆으로 가는데 옆으로 가는데 쭉 발레리노처럼 발을 쭉 펴셔가지고 발끝이 먼저 닿게. 자, 이런 경사면을 내려갈 적에는 뒤꿈치가 먼저 닿게 됩니다. 그거는 뒤꿈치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발바닥 전체로 디, 디디려고 하지만 경사가 있다 보니까 뒤꿈치부터 닿는 거예요. 그래서 뒤꿈치에 체중을 위치하게 하는 거고, 이런 경사면을 내려갈 적에는 자, 옆으로 경, 이, 경, 이 계단 내려갈 적에도 앞으로 대각, 대각 옆으로 이렇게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충격이 받지 않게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게. 자, 같이 굽어져도 어떻게 될까요? 자, 보세요. 자, 착지 충격 없죠. 소리 안 나죠? 음. 착지 충격은 소리로 할 수 있습니다. 소리가 크게 나면 그만큼 충격이 큰 겁니다. 그럼 보세요. 소리가 안 나죠? 그죠? 자, 보세요. 여기서 중심이 돌아가면서 체중이 거의 다 내려오는데 디딜 때는 발목부터, 발끝부터 디디면서 발, 여기서 충격 흡수해주고 그 다음에 무릎 충격 흡수해줍니다. 이중으로. 그 다음에 위에 발은 여기서 이쪽에 체중이 다 벗어나기 때문에 사실은 힘이 안 듭니다. 굽어져도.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옆으로 내려가는 자세는 이렇습니다. 옆으로 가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가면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중심을 이렇게 휘 돌려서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다시 반대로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죠. 그래서 내리막길에는 그리고 신발끈이 조금 묶어 주셔야 됩니다. 신발끈이 조금 조여주셔야 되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보면 내리막길에 특히 이 허리 힘을 빼갖고 고관절이 자유롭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고관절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자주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뒷모습이고 보시면은 앞모습 이렇게 가죠. 좀 더 빨리 가볼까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좀 계단이 높다 싶으면 몸을 측면으로 돌리는 거죠. 자, 내리막길에는 발이 약간 팔자로 디뎌주시면 되는데, 팔자로 딛지만 뒤꿈치는 바닥의 중, 노란 중앙선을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허리에 힘이 빠지셔야 돼요. 자, 허리에 힘이 이렇게 이렇게 될 정도로 빠지세요. 자, 이렇게. 자, 제가 굉장히 오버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아셨죠? 자, 한 발, 체중 안 실린 발 가볍게 힘을 빼주세요. 자, 체중 안 실린 발 툭! 털고, 딛고, 털고, 딛고, 털고, 딛고, 무릎이 충격을 흡수해주고요. 자, 디디면서 발끝으로 디디면서 발목에서 먼저 충격 흡수해주고, 그 다음 무릎이에요. 자, 허리 힘을 빼가지고 고관절이, 고관절이 뒤로, 뒤에, 뒤에, 뒤에. 팔, 팔은 대각선입니다. 자, 굉장히 오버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버해서 굉장히 이런 느낌으로. 자, 평소에는 이렇게 갑니다. 그냥 몸에 힘을 빼십시오. 빨리 가려 하지 마시고요. 항상 몸 전체를, 특히나 아랫도리, 아랫도리를 의식해 하십시오. 허리, 내리막길에는 허리와 무릎과 발목을 의식하셔서 그 부분에 힘이 빠지도록 합니다. 발목, 무릎, 발목, 무릎, 허리는 기본적으로 힘이 빠져 있고요. 내려 디디면서 발목을 쭉 펴서 디디면 발목에 발이 닿는 순간부터 발목이 힘을 빼면서 충격을 흡수해주고, 다음에 무릎이 굽혔다 펴면서 흡수해주고, 중심은 돌, 돌아갑니다. 디디면서 디딘 발 쪽에 체중이 실리는 것이 아니고 반대쪽으로 중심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엉덩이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트위스트 추듯이 돌아갑니다. 내려 디디, 디디면 그 발로 체중이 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려 디딘 발로 체중이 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쪽으로 중심이 돌아갑니다. 그래야 체중, 체중이 안 실려서 착지 충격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팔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팔이 대각선으로 움직이셔, 움직이셔가지고 도와주십시오.
자, 계단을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내려와도 이렇게 평지를 만나면 반드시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언제나 이렇게 계단 하나를 내려가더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가려고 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한 걸음이 제일 중요한 거죠. 아주 어떤 스포츠든 잘하는 사람은 아주 조그마한 부분들의 그런 힘의 소모를 최소화합니다. 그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상급자가 되는 것이지 어느 한 가지 가지고 모든 스포츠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자, 모두가 바뀝니다. 오르막이 됩니다. 가슴이 앞으로, 계단 오를 때는 지그, 재그, 계단이 좀 높으면 상체가 좀 더 와인드업. 될 수 있으면 다리 힘을 최소화하셔야 되고요. 내리막을 내려오신 다음에 올라갈 적에는 좀 천천히, 내리막을 내려올 때 쌓이는 피로가 있기 때문에 오르막을 갈 때는 빨리 가시면은 되게 힘듭니다. 내리막을 내려오신 다음에 올라갈 적에는 조금 천천히 한 발 한 발 매 발걸음 디딜 때마다 체중 안 실린 발을 풀어주세요. 아니, 그거 어떻게 그리고 오세요? 쉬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처음 하신 분들은 오히려 잘 하실 수 있는데 어, 오래 다니신 분들은 오히려 잘 못 하실 거예요. 팔을 이용해 주세요. 팔이 이렇게 옆으로가 아니라 대각선으로, 팔이 대각선으로. 예? 뭐야? 아니죠? 제 팔을 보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팔이 안 움직여요. 팔을 보세요. 제가 팔을, 팔, 팔 이렇게 팔이 거의 구십 도가 될 정도로 이렇게 다시 뒤로 갔다가 오면서 팔이 이렇게 굽어져야지, 이렇게 굽어질 정도로. 그리고 앞뒤 간격을 좀 확보하세요. 앞사람과 붙어가게 되면 앞사람의 페이스에 말립니다. 그리고 앞사람도 앞사람이 지치게 돼요. 그래서 앞사람이 지치면은요, 뒷사람한테 책임이 있어요. 뒷사람이 너무 바짝 붙으니까 앞사람이 본능적으로 쫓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 페이스를 잃고 오버페이스 하게 되면서 힘들어지는 겁니다.
덜렁, 덜렁거립니다. 허벅지보다 덜렁거림이 좀 더 커집니다. 허벅지보다 종아리가 좀 더 덜렁거립니다. 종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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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 신경 쓰세요. 이거는 의식 안 하는 순간 힘들어갑니다. 자, 발목. 자, 이제 발목 갑니다. 발목. 자, 발목. 자, 허리부터 계속 힘이 빠져 있어야 돼. 허리, 허벅지, 무릎, 오금, 종아리, 이제 발목. 발목 힘 뺍니다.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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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 다음에는 이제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죠? 예? 다들 안 하시네, 그냥. 신경을 안 쓰시네. 자.